좀 주변에 뭐 아드님이든 또는 따님이건 조카든 주변의 친인척 중에서 젊은 층이 있으면 젊은 층에게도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 이제 그거는 미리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저희 이제 조국혁신당이 출범을 할 때 하고 지금 사실은 뭐 한 삼십, 한 달도 안 된 신생정당입니다. 한 달도 안 된 신생정당인데 왜 전국의 수많은 국민들이 조국혁신당에 대해서 지지를 보내고 마음을 열어주고 손을 내밀어 줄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얼마 되지 않은 정당입니다. 그리고 저 개인에 대해서도 조국에 대해서 제가 부족함이 있고 흠결이 있고 또 하급심에서 유죄 판결 받았더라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국민들 너무너무 똑똑하고 현명하기 때문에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조국 혁신당으로 다가오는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제주도당 당원 여러분도 발기인 여러분들이 그걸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세요. 왜 그러면 이런 신생정당을, 그리고 당대표가 사법 리스크가 있다고 하는 그러한 정당을 왜 국민들은 도와줄까? 왜 국민들은 박수를 칠까? 이거를 모르면 저는 현재 우리나라 정치의, 정치의 핵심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난 윤석열 정권 출범 이 년 동안 우리 국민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저는 그거를 보려고 생각했습니다. 저 개인도 힘들었습니다. 저 가족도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저나 저 개인 가족의 힘듦은 저와 제 가족이 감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딸내미 의사면허 반납했고 저희 딸내미 학위 반납했습니다. 제 아내는 옥고를 치렀습니다. 저도 하급심 판결에서 상고를 했는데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되면 따를 것입니다. 전 대한민국 국민이므로 대법원 판결을 따를 것입니다. 그런 감당 저희가 할 것입니다. 그것 말고 저는 여기 계신 제주도당의 당원 여러분께 저와 저 개인 가족을 챙겨달라 말하지 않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왜 그럴까? 지난 이 년 동안 윤석열 정권의 무능함, 무도함, 무책임함, 무자비함, 이 지긋지긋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수준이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근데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서 하고 있는 각종 행태는 우리나라 국민 수준에 도저히 미치지 못합니다. 왜 무도한가? 무도하다는 말은 진보냐 보수냐 좌냐 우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홍범도 장군의 흉상을 육사에서 뽑아내어서 옮기겠다는 일이 진보입니까 보수입니까?
보수요!
어느 것도 아닙니다. 보수 정권 하에서도 홍범도 장군의 흉상은 육사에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진보 정권 하에서도 홍범도 장군의 흉상은 육사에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보수가 아닙니다.
외부입니다.
무도한 정권입니다. 무도한 정권입니다. 그리고 카이스트 졸업생이 알앤디 예산 부족하다, 왜 잘랐느냐라고 졸업생, 졸업식에서 외치니까 경호원이 달라들어서 이틀막하고 사지를 끌어내서 던져버렸습니다. 이게 진보 보수와 관계가 있습니까? 보수 정권에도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무도한 정권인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진보 보수의 문제로만 판단하지 않습니다. 무도하기 때문에 참을 수 없는 것입니다. 무도하기 때문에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무도한 정권을 우리는 부끄러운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윤석열 정권은 무능한 정권입니다. 무능한 정권입니다. 며칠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하나로마트에 가서 대파 한 단 얼마라고 했습니까? 믿습니까? 제주 어느 마트에 가서 대파 한 단이 팔백칠십오 원짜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대통령 온다고 할인 할인 쿠폰 쿠폰 여러 번 써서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실제 가, 가액이 팔칠오라 적혀 있었는데 하나로마트 그 담당자가 아부한다고 붙여놨어요. 첫째, 그, 그것이 팔백칠십오 원이 맞다고 대통령은 믿었습니다.
바보입니다.
무능한 것입니다.
멍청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장을 많이 봐봐서 아는데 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남녀를 불문하고 마트에 가서 장을 한 번만이라도 본 사람이라면 대파 한 단이 팔백칠십오 원이 맞다고 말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모든 카메라가 있는 앞에서 대파 한 단 팔백칠십오 원을 얘기하며 내가 장을 많이 봐봤는데 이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얘기합니다. 매우 매우 비합리적인 사람인 것입니다. 이 무능함은 대파 한 단 가격에 대해만 그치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서 대한민국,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무역 적자가, 무역 수지가 북한보다 못한 나라가 됐습니다. 북한보다 낮은 나라가 됐어요. 대한민국은 무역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이 한 일이 뭡니까?
없습니다.
중국, 저, 중국 시장 잘라냈습니다. 러시아 시장 잘라냈습니다. 어떻게 중국 시장과 러시아 시장을, 러시아 시장을 잘라내고 무역 수지가 잘 될 길을 바랍니까? 무능하기 때문입니다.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처음부터 얘기했던 이런 식으로 경제를 끌고 가다가는 삼 년 뒤에 우리나라 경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간에 한 번만 하겠습니다. 삼 년은!
빨리 대답하라.
그리고 윤석열 정권은 무책임한 정권입니다. 세 번째 무입니다. 무책임한 정권입니다. 왜 무책임하냐? 정부 권력자가 사고를 치고 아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이태원에서 아무 죄 없는 청년들이 죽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아무 장관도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핵심 관련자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책임지려 하지 않습니다. 더 그 뒤로 채수근 상병이 해병대에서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제대로 밝히자고 해병대 수사대, 수사대 박정훈 대령이 수사 범위를 설정하고 의견을 올렸는데 누, 다른 사람도 아닌 국방부 장관 이종섭 국방부 장관이 잘했다 결재를 했습니다. 결재를 했는데 며칠 뒤에 용산 대통령실에서 이종섭 장관에게 전화를 해서 결재 바꾸라고 했습니다. 수사 대상자를 좁히라고 했습니다. 다 밝혀졌습니다. 책임을 안 지겠다는 것입니다. 사고를 쳤으면 책임을 져야죠. 책임을 안 집니다. 게다가 진실이 드러날 걸 두려우니까 이종섭을 어떻게 했습니까?
도주대사.
호주로 보냈습니다. 왜, 왜 호주로 보냈을까요?
도주.
이종섭 장관에게 전화한 사람이 누구냐를 숨기기 위한 것입니다.
국방부 장관에게 국방부 장관이 직접 결재한 그 서명을 바꾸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또는 우리 전 윤석열이라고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장관에게 지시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대통령 더하기 두세 사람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이 해외 도피하기 전에, 시키기 전에 인사검증을 하게 됩니다. 제가 청와대 민정수석 시절에 인사, 인사검증 책임자였습니다. 인사검증을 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나온 것이 출금이 되어 있냐 안 됐냐입니다. 공수처에서 출국 금지를 시켜놨는데 출국 금지가 되어 있다는 걸 알면서도 호주 대사로 임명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뻔히 짐작이 되죠. 이종섭의 입을 닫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종섭이 어제 들어왔죠? 네. 많은 사람들이 분개했습니다. 살아있는 권력 중에 살아있는 권력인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의 관련성이 드러날까 두려워 국방부 장관을 해외로 보냈어요. 사람들이 너무 화가 나죠. 이런 무책임한 정권이 어디 있습니까? 책임을 지지 하지 않으려, 않으려는 정권에 대해서 국민들이 화가 났습니다. 우리 혁신, 우리 조국혁신당도 즉각적으로 고발 조치했습니다. 며칠 뒤에 이종섭이 들어왔습니다. 이종섭이 들어오게 된 것은 윤석열의 결단이 아닙니다. 누구의 노력 때문입니까? 우리가 그를 끌어당겨온 것입니다. 우리가 그를 귀국시킨 것입니다. 우리 조국혁신당이 그를 데려온 것입니다.